이 양탄자를 가져가세요. 하늘을 나는 양탄자.
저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! 여봐라, 당장 교성에 전화!
분명히 날았었는데. 이 비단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금실로 은실로 수놓은 보물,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화려한 색감, 화려한 문양. 와다!
금가원은 언제 나올지 일단 구입!
이 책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
나가!
이 책으로 말씀드릴 것 와 와다!
나가! 혼자만 봐야 할 은밀한 책, 사십육 개 은밀한 자세에 담겨진 당신의 욕망 발견됩니다.
드려라! 원미가 찾던 책이다.